아, 비트코인이 현재 구만 오천 불대네요. 계속 뭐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 중이고 우하향 중이긴 한데 뭐 크게 뭐 그냥 이월 초부터 이월 초부터 지금 그냥 우 박스권 우하향 요 정도로 그냥 볼 거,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더도 그냥 이천육백 불, 이천오백 불, 육백 불, 칠백 불 그냥 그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니까. 어제 이더가 좀 올라줬었는데 다시 이렇게 반납을 했죠. 이천팔백 불을 넘어섰다가 다시 하락을 해줬어요. 그러면서 비트 도미도 지금 육십일 퍼센트가 넘어줬고, 뭐 어쨌거나 그냥 박스권이라고 보면 되죠. 약간 그림은 안 좋지만 일단 이렇게 지켜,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어, 오늘은 그 현금 보유의 중요성에 대해서 그냥 좀 얘기를 해볼 건데, 어, 다들 지금 대부분 물려 있잖아요. 우리 지금 대부분 개미들이 뭐 단타하는 사람들 빼고, 어, 지금 물려 있고 코인에 물려 있고 뭐 주식에 물려 있는 사람들도 있고 부동산에 물려 있는 사람들도 있고 지금 대부분의 개미들이 물려 있죠. 이 상황에서 현금 보유를 하고 어느 정도 하유, 하고 있다는 게 얼마나 이게 든든하고 좋은지 아실 거예요, 다들. 음, 살면서 보면은 다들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나든 내 가족이든 내 주, 주위에 어, 어느 누구든 진짜 수도 없이 이 현금이 없어서 현금 뭐 단돈 몇십만 원, 뭐 카드, 뭐 핸드폰비부터 해서 무슨 몇만 원부터 해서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우리 직장인들 이상의 경우에는 이십 대 이상의 경우에는 뭐 몇백만 원도 없어서 정말 안 좋은 상황으로 가는 거를 뭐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수도 없이 많이 봐왔을 거예요. 겪어보기도 했고 저 역시 그래왔고, 저도 그래서 항상 최근 몇 년간, 몇 년간도 아니지, 그냥 이십 대 때부터 일을 하면서부터 이 현금 보유의 중요성을, 현금 보유의 중요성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 저 역시도 지금 현재 이 현금 보유가 적으니까 역시 좀 힘든 상황이긴 하죠. 빗썸에 약 사억 좀 안 되는 돈이 묶여 있고 지금 이 가치는 마이너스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맞고 있어요. 뭐 보지는 않았어요, 계좌 자체를. 최대한 안 보는 게, 이렇게 마이너스 때문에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안 보고 있고, 일단 약 사억이라는 돈이, 이 어마어마한 현금이 묶여 있어요. 이 누군가에게는 뭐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정말 저는 살면서 느낀 게 정말 큰 돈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먹고 사는데, 최소한의 먹고 사는 데 있어서는 정말 큰 돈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억 단위가 지금은 업비트에 생활비를 얼마 전에 다시 넣었어요. 천구백만 원을. 이거 천구백만 원이면 제 한 육 개월 정도의 생활비인데, 이게 지금 왜 넣냐면은 <laughs> 이거 원래 넣으면 안 되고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 욕심, 욕심과 이 절제, 이게 안 되다 보니까 한 푼이라도 더 먹으려고 이거 천구백으로 백만 원이라도, 이 백만 원이 큰 돈이잖아요. 누군가에게는 한 달 이상의 생활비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 역시 이거를 먹으려고 이번 달 안에 놓고 빼려고 하는데 역시나 물려있는 상황이죠. 보면은 천구백 넣어서 지금 삼십만 원 마이너스 이런 상황이고, 어쨌거나 이 천구백만 원이라는 돈은 저한테 굉장히 큰 돈이에요. 이 육 개월 정도의 생활비를 할 수 있는 돈이고 버틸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이 현금 보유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지금 이거를 지키지 못하고 다시 넣은 상태인 게 이 욕심과 절제를 절제하지 못하고 넣은 상태고, 어, 진짜 너무 많, 너무 많이 느끼고 보고 겪고 했을 거예요. 이 현금이 단돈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이 없어가지고 이 돈 때문에 굉장히 힘든 상황이 겪은 사람이 많을 겁니다. 이, 이런 상황을. 최근에도 저는 주위에서 누군가가 몇, 몇몇 사람이 그런 거를 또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또 봤어요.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고 사람이 그만큼 또 이렇게 돈이 없으면은 추잡해지고 추악해지고 정말 더러운 상황까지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현금 보유가 이 왕이라고 생각을 해요. 현금 보유. 뭐 언론이나 유튜브 등등 뭐 이런 매체에서는 현금은 뭐 쓰레기다, 종이 쪼가리다, 뭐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뭐 그런 것들도 많이 보는데 여기에 세뇌 당하면은 좋지 않다고 봐요. 저는 그 반대 입장이고 항상 현금 보유는 최고라고 봅니다. 어떤 그 자산보다 뭐, 뭐 부동산이나 뭐 금, 채권, 우리 주식, 코인 등등 뭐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현금으로. 그렇다 치더라도 저는 현금을 보유하는 게 가장 최우선이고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 역시 부동산은 있긴 소액으로 있긴 하지만 정말 이거는 처, 처분하고 싶고 이걸로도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고 이건 나중에 또 부동산에 관해서는 한번 또 내용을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현금 보유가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스트레스도 가장 적고 마음도 든든하고 그래서 우리는 언론, 유튜브 이런 현금 쓰레기라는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설사 빚이 예를 들어서 빚이 뭐 일억이 있어요. 빚이 일억인데 내 수중에 뭐 천만 원이나 나의 통장에 천만 원이나 뭐 그 이상이 있다고 쳐요. 저는 이 돈들을 최대한 갚을 수 있는 선에서 천천히 조금씩 갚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빚이 일억인데 뭐 월 뭐 백만 원씩 나간다. 월 백만 원씩. 그러면 이대로 꾸준히 갚는 게 낫고 이 천만 원이 현금이 있다 치더라도 이거를 한꺼번에 이렇게 갚는 거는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언제 어디서 사건, 사고, 그 건강, 뭐 세금, 기타 등등 언제 어디서 갑자기 목돈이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 만약을 위해서라도 이 현금은 현금 보유는 최대한 많을수록 좋다고 봅니다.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요, 진짜. 뭐 갑자기 대출을 또 대출 빌린 거를 원금을 어느 정도라도 갚으라고 하는 음, 그런 상황이라든지 다들 겪어보셨을 거야. 아무튼 뭐 이 현금이 모자라서 혹은 없어서 너무나도 힘든 상황을 대부분 사람들이 겪었을 거라고 보고 겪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현금 보유를 추천하고 빚이 뭐 얼마가 됐든 최대한 이 현금을 현금 보유는 높을수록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몇 달 전인가 워렌 버핏도 뭐 이건 다른 세계 얘기이긴 한데 워렌 버핏도 뭐 이익 실현을 하고 뭐 수, 수십 조였나 수백 조였나 그거를 현금화했다고 했죠. 워렌 버핏도. 워렌 버핏도 수백 조를 현금화했다. 수십 조였나. 이런 최고의 초일류 투자자들 역시 현금화를 해서 어떤 상황에 닥칠지 모르니까 그것을 대비하기 위해 그게 몇 년이든 오 년이든 십 년이든 대비하기 위해 현금화했고 그 현금 보유의 중요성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그랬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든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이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라도 리스크 관리. 그래서 반드시 이게 필요한 거고, 저 역시 지금 욕심 때문에 업비트에 천구백만 원이라는 생활비를 넣었지만 이번 달 안에 다시 뺄 예정이고, 사실 이 돈도 두세 달 전에 한 이천오백만 원이었어. 이것도 욕심내다가 이천오백 정도 아무튼 욕심내다가 최근에 돈이 살짝 또 필요해서 마이너스 오륙백을 보고 현금화한 상태였는데 다시 또 여유가 되다 보니까 이게 이 돈이 손절친 상황에서 다시 또 놓은 상황이죠. 하지만 다시 이번 달에 안에는 그냥 처분해서 현금 보유를 할 생각이고, 어쨌거나 이 다들 뭐 잘 아시겠지만 이런 상황을 마-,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기 전에 현금을 꼭 보유하고, 특히 우리 투자자들은, 우리 개미 투자자들 마찬가지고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항상 현금이 있어야지 마음이 든든합니다. 음, 상승장에 포모, 포모를 절제해야 되고, 하락장에서는 공포를 이겨내야 되고, 상승장에선 포모 때문에 또 막 현금을 다 집어넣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또 돈을 잃게 됐고, 하락장에서는 공포가 오잖아요. 그럼 돈 안 넣어도 돼. 뭐 돈 벌 각오로 또 이렇게 어느 정도 넣는 거는 다 본인 선택이지만 그 욕심과 탐욕을 절제하고, 하락장에도 역시 현금 보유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마음이 든든하죠. 남들 다 지금 현재처럼, 지금 현재 상황처럼 대부분 물려있는 상황에 누군가는 현금화로 그냥 들고 있어서 굉장히 마음 편한 상태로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잘 이 상황들을 견디고 버티려면은 현금을 보유해야 된다.
그래서 이 현금 보유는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고 봅니다. 뭐 빚이 얼마고 간에 현금은 항상 들고 있어야 돼요. 그 빚에 빨리 갚으려고 그 목돈들을 모았다 치더라도 빚을 다 갚는 것보다는 일정 부분은 남겨두고 최소한의 갚을 수 있는 매달 나가는 돈은 갚고 항상 보유를 해라, 현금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상승장 하락장도 잘 버티어야 되고. 그래서 오늘은 아, 할 얘기가 되게 많았는데 이 머릿속으로 정리가 되지가 않네요. 막 뒤죽박죽이라서 어, 생각나는 대로 막 말하다 보니까. 그래서 현금 보유는 쓰레기가 아니고 종이 쪼가리가 아니고 킹이다. 킹, 킹. 진짜 내 어떤 리스크를 확 줄여줄 수 있는 아주 대단한 대단한 것이다. 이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봤습니다. 뭐 지금 뭐 상황이 비트코인이 뭐 결국엔 그리고 횡보예요. 아직까지는 박스권. 뭐 깨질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너무 저는 이제 좀만 기다리면 된다고 보고 어차피 상반기 안에나 하반기 안에 분명 알트 대부장 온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너무 다들 현생을 살면서 그냥 천천히 느긋하게 절대 조급하지 말고 그냥 지켜봅시다. 그냥 현생을 살면서. 오늘 이상 살짝 떠들어 봤습니다. 예, 이상입니다.